군 관계자들 앞에서 제비를 뽑는 한 남성. 그러더니 환호성을 내지르는데요. 반대로 이 남성은 무릎을 꿇으며 좌절합니다. 사실 이곳은 태국의 군입대를 위한 제비뽑기 현장인데요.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태국 역시 징병제를 실시하고 있는데 조금 다른 것이 입영의 여부가 제비뽑기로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. 통 안에는 검은 표와 빨간 표가 있고 검은 표를 뽑으면 면제, 빨간 표를 뽑으면 군입대입니다. 당첨 확률은 약 삼십 퍼센트인데 만약 앞차례에서 모두 당첨이 되면 자연스레 남은 인원들은 면제라고 합니다. 이는 태국의 삼십오 세 미만 남성의 인구수가 너무나 많아 모두가 군대에 갈 이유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태국의 군 복무 기간은 이 년으로 만약 본인이 뽑힐까 두렵다면 자원 입대도 가능한데 이럴 경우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만 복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에선 갓세븐의 멤버 뱀뱀이 추첨식에서 면제를 받아 많은 주목을 받은 적이 있죠. 여담으로 트랜스젠더 역시 군대를 간다고 하는데 만약 중요 부위를 싹둑 자른 수술을 받았다면 면제라고 하네요.